내가 오늘 각다귀랑 맞짱 뜬 썰 푼다 얘들아. 들어와 빨리 밥 먹을까? 그래 그래 들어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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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인사해 보가. 인사 안 했지? 제가 아지 원이랑 아지 투에서만 보던 각다귀가 나랑 킹이랑 자는 방에 각다귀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진짜. 근데 각다귀가 크기가 진짜 이만해요. 이만해요. 몸통이랑 다리 길이 다 합하면 진짜 이만해. 그걸 어떻게 그냥 잡아. 그래서 내가 어, 어 진짜 너무 크다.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? 안 믿겠지 해가지고 또 영상 찍었잖아 미친. <laughs> 그래서 각다귀 막 다리 막 막 각다귀 막 이렇게 생긴 애가 커튼이랑 있었다가 막 벽에 붙었다가 그러는 거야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욕조에 물 받아서 둥둥 띄워주면 개좋아한다고? 소금쟁이야? 잡기 전에 키랑 언니, 언니가 잡아, 언니가 잡아, 언니가 잡아 막 이러다가 이러다가 언니가 먼저 출근을 하고 그다음 내가 나가잖아.
큐티이지언님 삼 개월 구독.
그러니까 언니가 게다가 늦잠을 잔 거야. 그래서 막 우리가 늦잠 자서 막, 막 우왕좌왕 하면서 일어나면서 처음 본 게 각다귀 눈깔이야. 내가 벌레를 잘 못 잡아. 아시다시피. <laughs> 내가 이거를 잡으려면은 거의 내 목숨 하나 버려야 돼. 아니 내가 유튜버고 나발이고 그게 아니라 니네가 안 믿을 게 뻔하니까 내가 찍어왔다고. 그래서 봐봐, 내가 중간중간 설명해줄게.
빨리 죽여.
어, 빨리. 나 제가 언니한테 어, 의지를 많이 했어요. <laughs> 빨리 좀 죽여달라고. <laughs> 개 크죠? 진짜 이만하죠?
아, 생긴 거 봐.
아, 진짜.
진짜 너무 몸통 큰 거 봐. 언니 빨리.
아니 근데 저게 지금 보면 너무 웃긴데 제가 이게 안에서 이제 언니는 밑에서 빨리 이거 고데기 하고 막 나갈 준비를 정신없이 하고 있어. 그러니까 언니도 무서운데 이게 어쩔 수 없어. 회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나는 일단 한 시간 뒤에 나가니까 막 일단 잡고 나가라고 잡고 나가라고 막 그런 거고 <laughs> 언니가 이제 중간에 장난친다고 각다귀랑 저랑 방에 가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진짜 막 이러면서 아주 그냥 뺑뺑 거립니다.
어, 오케이.
그래서 문을 열어.
아, 언니. 날아가게. 글로 날아가게. 조심, 조심, 조심. 언니 해? 날아가게 해? 언니 어디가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언니! 하지 마.
<laughs> 죄송. 아니 미안해. 내가. 아니 내가 너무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를 가뒀다고. 어, 내가 그렇게 무서워하는데 언니가 문을 닫고 갔다고. 그래서 이게 그, 이렇게 된 이유가 있어요. 저거 그냥 스프레이 뿌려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, 전기채로 잡으면 되냐, 그거 집에 하나 없냐 이러시겠지만 없어요. 너무 이제 짐이 많으니까 언니가 본가에다 갖다 놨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무기가 아무것도 없는 거야.
오케이. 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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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 안 나와, 빨리. 언니!
하루 한 번 몽글 좋아. 오늘은
각다귀 만난 거야!
아, 언니, 언니, 언니 떨어지지 않게. 잘한다, 잘한다. 어, 잘한다.
네.
언니 밑으로 내려왔잖아.
네. 네. 어, 내 무다리. 초코. 초코 미안해.
밥 먹자.
저거 풀 영상 올려달라고? 저것도 지금 원래 십오 분짜리인데 내가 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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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서 삼 분으로 압축해온 거야.
깍 뽑으려고 그랬지.
나 같으면 맨손, 뭘 맨손으로 때려. 무슨 유튜브 각이야. 니네가 분명히 어, 몽글이 엠에스지, 엠에스지 너무 짜다 짜 이럴까봐 <laughs> 바로 찍어왔지. 초코가 얼마나 나를 <laughs> 한심하게 보던지. 내가 테스트했던 거 기억나? 초코가 만약에 위험한 상황에 처하면 나는 음, 초코 대신 막 죽을 수도 있다 그랬잖아. 근데 각다귀 한 마리 나타나니까 초코, 초코 일로 와. 문 나 혼자 나간 다음에 문 열고 초코 빨리 와, 밥 먹게 빨리 와.
언니 떨어지지 않게.
저게 갑자기 날아가가지고 어?
언니 잘한다, 잘한다.
막 이상한 데로 가는 거야. 그래서 밑으로 갔어. 밑으로. <laughs> 밑으로 가서 얘가 숨었어.
언니
초코 표정 봐.
일로 와.
초코 일로 와. 초코 일로 와. 언니가 미안해. 초코 안 나가지. 야, 그래도 그래도 애 안 버렸다. <laughs> 해가지고 문을 닫고 내가 거기 원래 안에 들어가서 준비해야 되는데 아이 그딴 거 필요 고데기도 안 하고 갔어 오늘. <laughs> 그냥 뭐 머리 이렇게 짬매가지고 어 미쳤어 언제 나가 <laughs> 이렇게 막 묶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묶은 다음에 옷 밖에 있는 거 입고 한 삼십 분 뒤에 이렇게 딱 갔어. 당연히 나갔겠지. 문 앞에 자유가 있는데 그걸 왜 안 나가? <laughs> 근데 내가 이제 여기 청소 좀 하려고 청소기 돌리고 이불을 이렇게 탁 털었는데 각다귀가 각다귀 이러면서 또 날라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또 하면서 또 나왔지. 난, 나는 부채질도 못해. 그래서 또 다시 이제 이렇게, 이렇게 기어가가지고 창문을 조심스럽게 이렇게 또 방충만 열고 또 문 닫고 한 시간 또 기다렸어. 그리고 또 한 시간 있다 들어가서 다시 닫았어. 이제 없을 거야. 난 베란다 방충망 안쪽에 엄청 큰 거미 붙어있길래 그냥 삼 미터, 삼 미터, 삼 미터 스프레이 본드로 고정시켰어. 나는 이제 키위가 쓰는 헤어스프레이로 이게 벌레한테 뿌리면은 굳거든요? 본드 칠한 것처럼? 그래서 <laughs> 그거로라도 하려 그랬는데 이제 키위가 <laughs> 벽지 망가뜨리면 안 돼! 벽지. 아, 맞다 이러고 정신 차렸잖아. 쓰리엠이 맞다고? 아, 삼 미터라고 했다고? 아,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잠깐만. 음. 공기 국룰은 한 손으로 하는 거잖아요. 근데 yes! 어! 설마! 포도 줬어요. 키위는 천사. 키위는 천사. 나도 누구 이렇게 챙겨줄 수 있으면 나도 키위 잘 챙겨. 아침밥 차려줘. 각다귀를 못 잡을 뿐. 자, 몽글이 입속으로. <laughs>
Nope. Nope.
아, 오! 오! 개꿀잼.